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십이 년식으로 새롭게 출시된 현대자동차 싼타페 중에서도 육 인승 모델에 대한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그리고 실내 기능에 대한 리뷰를 전달드릴까 하는데요. 육 인승 모델 중에서 풀옵션이 들어간 캘리그라피 최상위 트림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다양한 옵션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이 시승 차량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바로 익스테리어 컬러입니다. 제가 싼타페에서 가장 좋아하는, 제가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좋아하는 외장 컬러인데요. 어떤 컬러냐면 Glacier White Metallic이라는 컬러입니다. 얼핏 보면 흰색 같지만 또 자세히 보면 약간의 회색빛을 띠고 있는 시멘트 컬러의 화이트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대자동차 싼타페에는 두 가지의 화이트 컬러가 제공되는데요. Creamy White Pearl과 지금 보고 계시는 Glacier White Metallic 컬러입니다. Glacier White Metallic 컬러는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유니크한 그런 외장 컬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아, 화이트를 좀 많이 해왔는데 그래도 나 화이트가 좋다, 그런데 약간 좀 색다른 화이트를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Glacier White Metallic 컬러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싼타페는 이십이 년식 싼타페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는 아닙니다. 사 기통 가솔린 모델이고 캘리그라피 최상위 모델입니다. 캘리그라피 사양이기 때문에 하단에 다크 크롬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감을 높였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전면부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더욱더 와이드해졌고요. 초반에는 조금 못생겼다, 조금 탐켄치를 닮았다라는 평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우리 눈에 익숙해져서 뭐 그렇게 못생겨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면부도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그리고 각각 트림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캘리그라피를 선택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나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싼타페를 원하신다 하시면 캘리그라피 트림 선택하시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고급감을 가지고 있는 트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전면부에 이어서 측면부로 한번 쓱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를 보게 되면 전형적인 에스유브이의 쉐입으로 생겼어요. 제가 봤을 때 볼보의 엑스씨 나인티랑 굉장히 쉐입이 비슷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딱 보더라도 듬직한 에스유브이, 든든한 에스유브이 형태로 생겼습니다. 따로 쿠페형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삼 열 공간까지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게 싼타페 디자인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캘리그라피의 특징은 또 휠 디자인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라피 전용 휠이 적용되어 있고 바디 컬러와 동일하게 cladding이 마감되어 있다는 것도 캘리그라피 사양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측면부에서도 사이드 스커트에 크롬 소재 확인해 볼 수 있고 도어 캐치 부분도 투톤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것도 조금 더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윈도우 몰딩 소재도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은근히 크롬을 많이 사용을 했어요. 도어 캐치 부분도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감을 높였다라는 게 싼타페 캘리그라피 사양의 특징입니다. 이번엔 후면부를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의 특징은 이제 좌우를 통합하는 테일라이트가 이어져 있는데 따로 이 테일라이트에는 램프가 점등되진 않습니다. 이렇게 좌우를 이어놓기만 했고 따로 점등이 되지 않는 테일라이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이 아님에도 따로 머플러가 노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좌우 머플러 모두 다 숨겨져 있는 히든 타입으로 되어 있고 리어 범퍼에도 크롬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서 전면부와 측면부, 후면부까지도 크롬 소재를 아주 다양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와이퍼는 따로 히든 타입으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싼타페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서 트렁크를 개방해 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육 인승 모델인데 삼 열 시트가 폴딩이 되어 있어요. 삼 열 시트를 폴딩했을 때는 이 정도의 아주 넉넉한 실내 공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삼 열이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컵 홀더까지 마련되어 있고 삼 열 에어컨까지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 열 시트 폴딩과 십이 볼트 시거잭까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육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삼 열을 접었을 때는 사 인승 에스유브이로도 쓸 수가 있어요. 제가 싼타페를 구입한다면 육 인승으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삼 열은 접어놓고 사 인승, 즉 뒷좌석은 독립적인 시트로 이렇게 구현을 해놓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뒷좌석 승객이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이번엔 바로 이어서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핸들 왼편 부분에서는 메모리 시트 두 명까지 저장할 수 있게 되고요. 도어 캐치 부분 마련되어 있고, 하단에서는 사이드미러 접고 좌우측 사이드미러 문 잠그고 문 여는 버튼, 네 개의 오토 윈도우, 그리고 뒷좌석 차일드 락 버튼 마련되어 있고, 도어 손잡이는 막혀 있기 때문에 뭐 스마트키라든지 지갑, 휴대폰을 수납 가능하게 됩니다. 하단에 맵 포켓도 상당히 크게 마련되어 있고 스피커는 크렐 오디오가 적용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패턴을 넣어서 훨씬 더 다이나믹한 인테리어를 구현을 해주게 되고요. 그리고 캘리그라피 사용의 특징은 여기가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다는 부분입니다. 앞좌석, 뒷좌석 모두 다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어서 에스유브이 모델이지만 실내 정숙성까지도 챙겼다라는 부분이 특징이에요. 이번엔 시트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여기 있는 어깨받이 부분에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고급감을 높였고요. 그 열선과 통풍 시트 모두 다 지원을 하게 되고, 엉덩이 받침 부분이 상당히 넓고, 그리고 좌우측 허벅지 쪽은 살짝 올라와 있어서 엉덩이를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버튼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있는 허벅지 지지대가 확장되고 수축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제일 밑에 있는 버튼은 시트를 앞뒤로 조절하고 위, 아래, 높낮이, 앞쪽 각도도 올리고 내릴 수 있게끔 굉장히 다양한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하고, 등받이 각도와 여기 있는 lumbar support는 four-way, 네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 구성도 상당히 알차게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페달 같은 경우에는 오르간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가속하는 데 큰 불편함은 없고요. footrest도 넓게 마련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핸들 왼편 버튼을 보게 되면 헤드라이트의 각도 조절하고 차선 유지 어시스트, 트렁크 열고 닫고요. 이에스피 차체 유지 제어 장치 끄고 하단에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를 체결하고 푸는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수동으로 조작을 하셔야 돼요. 전동은 아니고 수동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 가능하게 되고요. 트립 컴퓨터라든지 미디어, 다양한 메뉴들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캘리그라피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세 시와 아홉 시 방향이 이렇게 타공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어서 잡았을 때 그립감을 좀 더 높여준다, 손에 땀이 났을 때도 그립감을 유지해준다라는 게 특징이고, 핸들 림은 조금 얇은 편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 혹은 여성분들이 잡았을 때도 알맞은 두께의 스티어링 휠을 가지고 있고요. 왼쪽 부분에서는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시스템, 통화와 관련된 버튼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 버튼들에는 트립 컴퓨터 관련 메뉴와 반자율주행과 관련된 기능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앙 모니터는 십 점 이오 인치가 적용되어 있어요. 요즘에 십이 점 삼 인치 뭐 그보다 큰 디스플레이가 많아지긴 했는데 십 점 이오 인치라고 하더라도 뭐 크게 불편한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라운드 카메라도 이렇게 지원이 되기 때문에 화질도 굉장히 선명한 편이어서 주차를 하는 데 있어서 에스유브이 차량이지만 큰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비상등은 정 가운데 싱글 버튼으로 마련되어 있어서 누르기에 아주 편하게 되어 있고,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센터에 정말로 많은 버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하던데 이 버튼들이 익숙해지면 어디에 어떤 버튼이 있는지 알기 때문에 좀 편할 수는 있는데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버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도 한참을 좀 찾았거든요. 온도 조절을 해야 되는데 여기 있고, 아 온도 풍량 조절하고 싶은데 여기 있고, 그리고 auto stop and go를 끄고 싶은데 어디 있나 하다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조금 불편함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익숙해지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 기어 변속기도 버튼식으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버튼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많아 보인다 라는 게 싼타페 특징 중 하나입니다. 통풍 열선 시트, 조수석, 운전석 모두 다 적용되어 있고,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 변경과 터레인 모드까지도 변경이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를 열어서 컵홀더 하나 마련되어 있고, 여기도 컵홀더 마련되어 있고, 이 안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근데 스마트폰이 이렇게 쑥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의 상태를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armrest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상당히 깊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헤드라이너 쪽을 보게 되면 헤드라이너도 약간 스웨이드, 알칸타라처럼 되어 있어요. 캘리그라피 사용의 특징인데 이런 부분들까지도 정말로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벤츠 E클래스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도 헤드라이너는 알칸타라가 아닌데 싼타페가 알칸타라로 되어 있다는 게 또 신기한 부분입니다. 실내 조명과 썬루프도 여기서 조절이 가능해요. 썬루프는 한 번 더 밀어주시면 이렇게 완전히 개방이 됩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넓은 개방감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옵션이기도 합니다. 열어놓으니까 엄청 시원하고 개방감이 있어요. 그리고 빌트인 캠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 에스오에스 버튼과 블루링크 버튼, 그리고 실내 하이패스 버튼들까지도 아주 알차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이십이 년식 싼타페 하이라이트인 뒷좌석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이라이트라고 말씀드린 건 이십이 년식부터 싼타페 육 인승이 추가되었기 때문인데요. 지금처럼 독립적인 시트, 캡틴 시트라고도 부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걸이가 있는 각각의 시트로 되어 있고 중앙 부분엔 통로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 열로 갈 수 있고 삼 열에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통로가 마련되어 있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 각도 조절도 가능하고 여기 있는 레버를 통해서 앞뒤 위치 조절까지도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싼타페 뒷좌석에 타봤는데 역시나 아주 넉넉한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리뷰한다고 앞좌석을 조금 뒤로 빼놨음에도 불구하고 한 뼘 정도의 legroom을 보여주는 아주 넉넉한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 뒷좌석도 이중접합 유리로 캘리그라피 사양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식 sunshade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려서 햇빛을 막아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쾌적한 뒷좌석을 누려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열선 시트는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뒷좌석에도 도어 포켓 마련되어 있고 맵 포켓 마련되어 있고 크렐 오디오 뒷좌석에도 다이나믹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송풍구는 가운데 이렇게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고 컵홀더는 두 개 마련되어 있는데 컵홀더 크기가 조금 작아요. 제가 컵을 한번 수납을 해볼게요. 앞좌석보다 조금 좁긴 한데 그래도 뭐 컵이 안 들어갈 정도는 아닌데 좀 사각형의 페트병이라든지 페트병이 좀 크게 되면 수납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유에스비 A 타입을 지원하고 있어요. 요즘 C 타입이 대세인 걸 감안해 봤을 때 A 타입으로 나온 건 조금 아쉽지 않나 싶기도 한데 대신에 여기 이백이십 볼트 포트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완전히 올릴 수도 있고요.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해요. 이렇게 딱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완전 내릴 수도 있고 이렇게 원하시는 각도로 조절이 가능하고 armrest에도 stitching이 적용돼 있어서 이런 부분에도 아주 신경을 잘 썼어요. 이번엔 뒷좌석 헤드룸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룸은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너무나도 잘 아실 것 같아요. 완전 넉넉합니다. 뭐 헤드룸이 부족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리뷰해드린 차량 중에서 가장 넉넉한 뒷좌석 헤드룸을 가지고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아, 뒷좌석은 정말로 편해요. 여기는 armrest에 딱 팔을 올리고 지금처럼 팔을 올리고 이렇게 딱 기대면 아 진짜 편합니다. 싼타페가 이렇게 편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확실히 오 인승과 육 인승의 차이는 뒷좌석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조금 더 프라이빗하다라는 느낌이 받게 되고 뒷좌석 각도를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은 와 엄청 많이 눕혀지네요. 이렇게 하면은 어, 이렇게 하면 진짜 편한데요. 지금 각도 보이세요? 지금 각도가 요 정도로 눕혀집니다. 거의 지금 누워 있어요. 누워 있는데도 허리도 좀 편하고 여기는 헤드레스트가 지금 헤드레스트를 전부 내려놨는데 목을 받쳐주게 이렇게 하는 것도 상당히 편한 포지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지금 제가 보는 view가 어떤 view냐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딱 보입니다. 그래서 파노라마 선루프를 개방했을 때도 아주 시원한 view를 보여주고 탁 트인 느낌을 받게 돼서 아, 이런 느낌 너무 좋은데요? 어, 저는 싼타페 지금 뒷좌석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육 인승 싼타페 이렇게 한번 세워볼게요. 완전히 세웠을 때는 요 정도인데 이렇게 앉는 건 거의 불가능할 것 같고 한 요 정도부터 이렇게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뒷좌석 각도가 많이 눕혀져 가지고 reclining이 많이 돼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 한번 앞뒤 위치도 조절해 볼게요. 이렇게 앞뒤 위치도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지금 시트 이렇게 제일 뒤로 밀면은 요 정도까지 밀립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편해요. 뒷좌석이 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만족스럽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뒷좌석에서 바라본 싼타페 일 열 인테리어의 특징은 이렇게 레이어드, 층이 지어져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깊이감이 있어 보이고 굉장히 입체적으로 보이죠, 인테리어가. 그래서 싼타페 인테리어는 저기 센터에 있는 버튼이 좀 많긴 하지만 이 부분을 제외하고 딱 보면은 정말로 완성도 높은 디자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딱 이렇게 놓고 보면 정말로 멋지죠, 깔끔하고. 근데 버튼들이 좀 많은 게 좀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적응이 되면 좀 더 편한 부분이 있으니까 전체적인 인테리어 레이아웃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출시한 이십이 년식 싼타페 이 점 오 터보 캘리그라피 육 인승 모델에 대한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그리고 실내 기능, 실내 공간에 대한 리뷰를 전달드렸습니다. 이십이 년식이 출시가 되면서 육 인승까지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품성이 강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이어서 싼타페 이 점 오 터보 이십이 년식 캘리그라피 사양의 시승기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시승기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싼타페 이십이 년식 육 인승 모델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